이런 거는 진짜 옛날 것 같은데.
얘 모습 그대로예요, 이게.
여기 그냥 지형 따라 꼬부탕 가는 게 옛길이고 요새 길은 터널 뚫어놓고 빨리 가는 그 차이지.
예. 맞아요.
아이고야.
이런 길들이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길들을 보존해 가지고 결국은 교육 현장으로 써야 하고.
그렇죠. 근데 문제는 젊은 세대들은 잘 걸으려고 안 하는 거죠.
<laughs> 이제 국가에서 이제 교육에다 이걸 넣어야죠, 교육에다가.
이게 결국은 뭐 그 젊은 세대 탓할 게 아니라 그냥 그때 세대 차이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제 나이 들면 다 걷기를 좋아하잖아요, 또.
그래도 우리 때는 뭐 놀 게 없었으니까 이런 건데 젊은 세대들은 또 다르게 노는 방법이 있어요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젊은 세대 탓할 게 없는 거죠.
이런 길을 안 걷고 전부 다 바닷가에가 있잖아요. 애들은 전부 다.
이게 각자가 즐기는 맛이 다른 거죠.
그렇죠. 어느 날 또 되돌아와요.
아, 그렇군요. 그럼 출발을 어디서 하셨습니까?
아까 대관령 휴게소에서요.
대관령 휴게소 그럼 선자령 갔다가 다시 일로, 그럼 시간 꽤 걸리겠네요.
예, 한 선자령 한 바퀴 쭉 돌아가지고. 예, 제법 걸렸어요, 그게.
그 선자령,
10시 한 20분쯤 출발했는가?
선자령에서
저 이제 전주에 살고 있고, 전주에서 한 차, 서울에서 한 차.
예, 예. 아, 저 두 팀, 두 차.
예. 너무 우리 땅 걷기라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단체죠.
그 걷기 동호회 같은 그런 거.
제가 하는 단체가.
길땅 걷기.
우리 땅 걷기.
네, 우리 땅 걷기. 그건 유명한 거.